할렐루야, 반갑습니다. 계속해서 우리 5과를 또 공부해 보겠습니다. 5과는 신본주의 문화의 파괴와 인본주의 문화의 등장에 관해서 우리가 살펴보겠는데요. 본문의 말씀은 요한복음 8장 44절 우리 함께 한번 읽겠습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 욕심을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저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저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니라. 첫 번째로 신본주의 문화의 파괴와 인본주의의 등장해서 인간에게 천국의 행복을 누리게 했던 에덴 동산의 신본주의 문화는 어리석게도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사단의 말에 귀를 기울인 인간에 의해서 파괴되고 말았습니다. 우리는 안타깝게도 창세기 3장에서 이 같은 상황을 보게 되는데요. 아름답던 에덴 동산의 삶은 하나님의 계획을 대적하는 마귀의 궤계에 의해서 파괴되고 맙니다. 인간은 어리석게도 아름답던 에덴 동산의 행복을 지키지 못하고 마귀의 유혹에 빠져버린 것입니다. 인간은 하나님이 주신 천국의 가치와 문화를 지키지 못하고 마귀가 주는 새로운 가치를 따라가게 됨으로써 결국 그들은 에덴 동산의 행복에서 쫓겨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새로운 문화를 만들었는데 그것은 인간을 중심으로 한 인본주의 문화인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인본주의의 뿌리는 마귀라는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중심으로 사는 인간에게 인간이 신이 될 수 있다고 함으로써 인간 중심으로 살라고 권면하고 유혹했던 것입니다. 창세기 3장 4절 5절의 말씀에 보면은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인간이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것, 바로 이것이 인본주의의 뿌리인 것입니다. 결국 이 역사는 창세기 4장에서부터 사람을 통해서 나타나게 되는데 그 시작이 가인인 것입니다.
창세기 4장 16절에 보면은 가인이 여호와의 앞을 떠나 나가 에덴 동편 놋 땅에 거하였더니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가인은 하나님을 떠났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하나님이 없는 자신이 중심이 되는 하나님 대신 인간이 중심이 되는 새로운 삶을 시작한 것입니다. 마귀가 하와에게 말했던 것처럼 인간이 신 중심이 되어 사는 삶을 시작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인본주의의 시작입니다. 위의 말씀은 인본주의의 시조가 바로 가인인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안타깝게도 인간이 중심이 되는 세상은 모든 질서를 바꿔버렸습니다. 이제 하나님이 만들어 주신 창조의 질서는 모두 깨어지고 타락한 인간이 만든 새로운 삶의 질서들이 시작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인간을 행복하게 만든 문화가 아니라 인간을 불행하게 만든 고통스러운 문화였던 것입니다. 이 문화는 이 땅에서도 고통을 가져주고 있고 마침내는 영원한 멸망으로 들어가는 결과를 갖게 되는 것이죠. 안타깝게도 이 문화는 오늘날 온 세계가 지배하고 있고 인간을 불행하게 만들고 있고 결국은 영원한 멸망으로 들어가게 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2장 2절을 보면은 그때 너희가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속을 쫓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 3절에 가면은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더니 라고 말합니다. 주님 안에 우리가 부름받기 전에는 모두가 다 이런 세상 문화, 인본주의 문화에 우리가 살아왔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인본주의 문화의 특징이 뭔가? 우리가 그림을 보면은 인본주의 특징은 첫째, 타락한 인간이 중심이 된다. 하나님 중심이 아니라 인간 중심. 두 번째는 하나님 나라 중심이 아니라 세상 나라 중심이다. 세 번째는 가치관이 물질이 중심이다. 영이 아니라 물질 중심. 영적인 가치가 아니라 물질 가치. 그 다음에 삶의 질서는 사랑의 질서가 아니라 약육강식의 질서. 그리고 인본주의 특징은 그렇기 때문에 천국에 대한 구원에 대한 소망이 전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첫 번째 하나님이 없고 타락한 인간의 중심이 되는데, 인간 중심의 삶의 문제는 무엇이 문제인가 하면은 첫째, 인간은 타락되었기 때문이다. 타락되었다. 그리고 인간은 신이 아니기 때문에, 인간은 창조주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자신이 누구인지를 알지 못하는 것이죠. 그래서 인간은 첫 번째 하나님 없고 타락한 인간 중심이 되고, 두 번째는 인본주의 문화의 특징은, 두 번째 특징은 천국이 없고 이 세상 나라가 인생의 목적이 됩니다. 이 같은 삶의 문제점은 무엇인가? 이 세상 나라가 인생의 목적이 되다 보니까 결코 만족이 없어요. 미래에 대한 참된 소망도 없고 오직 오늘에만 집착하고 사는 것이죠. 그리고 하늘의 힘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형식주의, 외식주의적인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들은 하늘의 것이 없기 때문에 이 세상의 것들만의 애착을 갖게 되고 여기서 생기는 수많은 문제들이 있는데 그것 때문에 분쟁하고 악이 다툼하고 폭력이 있고 이기주의가 팽배하고 사치와 향락이 만연한 것이죠. 그래서 인생의 결과가 그런 것들을 다 해봐도 허무하게 되죠. 허무하게. 다 헛되고 헛되도다. 무엇보다도 아무런 준비 없이 살다가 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인본주의 문화의 특징은 천국이 없다는 것. 세 번째는 인간을 영적인 존재로 보지 않고 육적인 존재로만 보며 모든 것이 물질에 의해서 평가된다는 것이죠. 인간이 어떻든 인격이 어떻든 그는 문제시 안 하고 돈만 있으면은 뭐 대단한 것처럼 평가하는. 그래서 인간의 본질을 상실하게 되고 모든 것을 물질을 중심으로 평가하고 그들은 인간을 영적인 존재가 아니라 동물과 같은 단순한 물질적 존재로만 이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인간의 가치를 돈이나 힘으로 평가하는 것이죠. 그래서 생명의 가치를 상실해버렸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하나님 주신 사랑의 질서는 없어지고 인간이 만들어 놓은 약육강식의 질서에 의해서 지배되는 문화인 것이죠. 약육강식의 질서는 힘 있는 자들은 교만하고 폭력을 행사하게 되고 약한 자들은 열등감과 좌절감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강한 자는 지배하고 약한 자는 노예가 되어버림으로써 인간의 자유가 박탈당하는 고통을 가져오게 되는 것입니다. 개인의 존재와 가치는 사라지고 힘 있는 자들로부터 도태되어야 할 존재로 밀려나게 되고 스스로 도태되어야 할 자로 인식하여서 나중에는 자살 내지는 삶을 포기하는 이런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는 구원이 없는 것입니다. 그들은 인간이 왜 구원을 받아야 하는지를 기본적으로 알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본주의가 가지고 있는 문제들 중에 가장 큰 문제는 그들에게는 구원이 없다는 점입니다. 가장 큰 문제는 죄로 인한 형벌이 무엇인지를 모른다는 점인 것입니다. 형벌이 무엇인지를 모르기 때문에 그들은 당연히 구원에 관심이 없는 것이죠. 결국 고통과 괴로움 속에 살다가 영원한 멸망으로 가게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신본주의 문화의 에덴 동산의 문화에서 이제 사단의 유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맺은 언약이 파괴되고 그러므로 인해서 이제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축복들을 다 상실해버리는 이제 인본주의 문화로 시작되는 우리가 말씀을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연이어서 6과를 한번 보시겠는데요. 인본주의 결과는 어떻게 될 것인가?
디모데후서 3장 1절에서 5절 말씀을 먼저 우리가 함께 보시겠는데요. 네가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리니 사람들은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긍하며 교만하며 훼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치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참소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 아니하며 배반하며 팔며 조급하며 자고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는 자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자, 인본주의의 문화의 결과는 어떻게 되는 것인가? 최종적인 결과는 무엇인가? 첫째는 완전 이기주의가 된다. 완전 이기주의. 신본주의는 하나님의 삶의 중심이 되고 하나님의 중심이 될 때는 지켜야 할 창조 질서가 있는데 그것을 사랑의 질서라고 하죠. 사랑이란 배려하는 것이죠. 그런데 인본주의는 이 같은 창조의 질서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없고 인간이 중심이 되기 때문에 항상 자기가 중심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상대방에 대한 배려가 있을 수도 없고 자기만을 위한 이기주의가 나타나는 것이죠. 특히 신본주의는 천국의 영광과 지옥의 형벌 그리고 인간의 구원이라는 중요한 사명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상대방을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지만은 인본주의는 천국도 구원도 없기 때문에 오직 세상에서 잘 살고 강한 자가 되기 위한 것들만이 목표이기 때문에 자기 중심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우상숭배가 됩니다. 앞서 지적한 대로 인간은 신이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스스로의 문제들을 스스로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그들이 하나님을 버렸다고 해서 신을 숭배하지 않는 것이 아닌 것이죠. 오히려 자신들이 알지 못하는 영적 만족을 위해서 고난의 해결책으로 수많은 가짜 신들을 만들어서 숭배함으로써 수많은 우상들을 믿게 되는 것입니다.
창조의 목적은 하나님을 섬겨야 될 영적인 존재가 영이 죽었으니까, 타락 이후에 영이 죽어버렸으니까 하나님을 잃어버린 것이죠. 하나님을 잃어버리니까 하나님과 같은 어떤 우리 본능, 섬기는 본능을 갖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과 같은 절대자를 찾고 말이죠. 그것을 눈에 보이는 어떤 상으로, 형상으로, 또 뭐 자연을 섬긴다든지 사람을 섬긴다든지 이런 것들로 인해 가지고 우상을 믿게 되는 것이죠. 어떤 사람들은 자신이 무신론자라고 하는데 이것은 말이 안 되는 것이죠. 자기가 가진 그 어떤 것이 그 사람이 숭배하고 있는 또 다른 신이 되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안 믿는다고 하면서 자기는 제일 가치를 두고 있는 것, 제일 가치를 두고 있는 것이 그게 신인 것이죠. 돈에다가 가치를 두고 있는 사람은 돈신이 있고, 자신의 가치를 두고 있는 사람은 자신의 신이고, 지식에 두고 있는 사람은 지식이 바로 그 사람의 신이고 말이죠. 이와 같은 가지각색의 자기들의 우상을 섬기게 되는 것입니다. 물질 문명이 성행할수록 우상 숭배나 점이나 무당이나 굿이나 부적 등이 성행한 것은 바로 이 때문인 것입니다. 이들은 자신들을 창조하신 자기 아버지를 부정하면서 스스로 만들어 놓은 이상한 우상들의 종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때로는 그것들을 전통문화요 풍습이라고 하면서 내용도 모르면서 지켜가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특별히 종교를 통한 사단의 전략을 보면은 우상을 다루면서 우리가 기억할 것은 결국 모든 우상과 종교는 사단이 사용하고 있는 도구들이라는 것입니다. 신명기 32장 17절 말씀에 보면은 그들은 하나님께 제사하지 아니하고 마귀에게 하였으니 곧 그들이 알지 못하던 신, 근래에 일어난 새 신, 너희 열중에 두려워하지 않던 것들이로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단은 궤계가 많은 자입니다. 그는 교묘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이용하고 하나님을 이용하고 하나님의 계획을 도용하는 것입니다. 그가 사용하는 도구 중에 하나가 바로 종교인 것이죠. 사실 종교는 하나밖에 없어야 하는데 참신은 하나님뿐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사야 44장 6절에 보면은 이스라엘의 왕인 여호와, 이스라엘의 구속자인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 나 외에는 다른 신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마귀는 이 사실을 부정하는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을 부정하고 대신 많은 신들을 만들게 하고, 먼저는 자신을 신이라고 하고 다음에는 하와에게 와서 인간이 신이 될 수 있다고 했고, 그리고는 에덴에서 쫓겨난 후에는 수많은 신들이 있다고 해서 우상들을 만들게 했죠.
이 같은 종교들을 만들어갈 때 그는 하나님의 역사를 그대로 모방하는 것입니다. 그는 아버지 대신 하나님을 모방하여 각 나라에 아버지의 신을 만들게 했고, 그는 하나님께서 여자의 후손으로 메시아를 보내신다는 것을 알고도 수많은 여자신, 어머니 신들을 만들게 했고, 그리고 아들의 신들을 만들게 했고, 아들이 와서 희생제물이 될 것을 알고 역시 동일한 희생제사 제도를 만들어서 모든 종교는 신 앞에 희생을 드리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들이 다시 부활할 것을 알고 모든 종교 속에 부활의 신앙들을 심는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기 위해서 신들을 폭력과 성적 혼합 등으로 그런 것들로 신들로 만들어서 나타나게 하죠. 그래서 대부분의 종교의 신들은 음행적인 요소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결국 많은 사람들은 사단의 전략에 빠지는 것이죠. 희생되는 것이죠. 자신을 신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많은 종교들을 가지고 있는 어머니, 아들, 희생, 부활 등의 요소들을 보고 정작 하나님의 아들로 오신 예수님의 역사를 부인하기도 하고, 심지어는 어떤 사람들의 애굽이라든지 기타 여러 나라의 종교적 관습들을 설명하면서 어머니, 아버지 신, 아들 신, 희생과 부활 등 예수가 이것을 표절했다고까지 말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놀라운 사단의 전략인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이 같은 종교적인 역사의 시작은 애굽이 아니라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이 이미 계시하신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마귀는 이 같은 하나님의 계획들을 모방해서 사람들을 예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고 결국 멸망으로 들어가게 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들은 반드시 창세기 1, 2, 3, 4장의 역사를 올바로 알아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은 여기서부터 시작되기 때문이다. 그래서 이 시작 부분을 모르면 사단의 거짓말에 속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인본주의 결과, 사치와 향락이 성향. 사치와 향락의 삶으로 전락하게 되죠. 인간은 본래 가장 좋은 곳인 하나님의 나라에서 살도록 만들어져 있는데 인본주의는 이것들을 전혀 알지 못하니까 그들에게는 오직 세상의 것만을 좋은 것으로 생각하고, 그러기에 그들은 항상 이 세상의 것들을 더 소유하려고 하고 또 이 세상의 것에 좋은 것을 찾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그들은 항상 더, 더, 더 하면서 살아가는데 이것을 사치라고 말합니다. 향락이란 즐기는 것이죠. 인간이 즐겁게 살고자 하는 것은 창조의 본능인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인간은 육체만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영적 존재라고 하는 사실을 전혀 모르는 것이죠. 그러기에 그들은 영적인 즐거움을 알지 못함으로써 오로지 육적인 쾌락만을 추구하는, 즐거움만을 추구하는 향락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결국에는 네 번째는 성적 타락으로 가는 겁니다. <clears throat> 인간은 창조받을 때 영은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있지만 육은 생육 번성을 위해서 남성과 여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남성이 여성을, 여성이 남성을 그리워하고 사랑하는 것은 당연한 창조의 본능입니다. 근데 문제가 무엇인가? 하나님의 창조 질서가 파괴됨으로써 이성적인 사랑이 단순한 인간의 쾌락의 도구가 되고 힘에 의해서 성을 사고 파는 도구가 되었고 일부에서는 여성들의 쾌락의 도구가 되어버리기도 하였습니다. 때로는 독신을 주장하지만 내면에서는 다른 이성과의 관계를 가지고 살기도 하고 하나님의 창조 질서인 일남일녀의 관계가 깨져버리고 인간이 자기 생각대로 자기 본능대로 성을 취함으로써 결국은 무서운 성적 타락으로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결혼이 하나님의 신성한 창조의 공동체요 천국의 모형이라는 질서가 깨어짐으로써 성은 인간의 쾌락적인 도구로 전락되어버리고 맙니다. 그래서 결혼을 없고 동거만 있다든지 그러다 보니 여러 사람과의 관계를 갖게 되고 그래서 편의에 의해서 동거하고 헤어진다든지 하는 등등의 문제들이 너무 많이 지금 벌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심지어는 사람들과만이 아니라 동물과의 관계까지도 가짐으로써 인간이 인간됨을 포기해버리는 일까지도 벌어지는 것입니다. 이미 이 같은 인간의 타락의 모습은 레위기 18장 23절에서도 기록하고 있습니다. 너는 짐승과 교합하여 자기를 더럽히지 말며 여자가 된 자는 짐승 앞에 서서 그것과 교접하지 말라. 이는 문란한 일이니라. 이 같은 성적 타락은 진정한 즐거움을 가져다 주는 것이 아니라 개인의 육체와 정신과 가정을 깨뜨리고 사회를 혼란케 하며 나아가서 수많은 고아들의 발생과 함께 많은 질병들을 발생시키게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때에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를 정확하게 알아서 올바른 이성교제와 가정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는 폭력과 소외가 나옵니다.
폭력과 소외를 당합니다. 인본주의 문화는 약육강식이라는 아주 잘못된 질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질서는 강한 자들의 교만과 폭행, 약한 자들의 소외당함과 구속으로 인한 고통을 가져오는 것입니다. 학교에서, 직장에서, 가정에서, 사회에서, 나라와 나라 관계에서 이와 같은 관계로 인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두려움과 공포 속에서 때로는 원한과 울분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같은 상황들이 자살이나 갑작스러운 충격적인 상황들로 나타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는 자기 상실. 결국에는 인간이 자기답게 살아갈 수 있는 길이 없는 것이죠. 사람들은 오로지 힘 있는 자들에 의해서만 자기 아닌 다른 사람의 삶을 강요받기도 하며 때로는 스스로 자기 삶에 대한 가치나 소중함보다는 오로지 힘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자기를 바꾸어 가려고 몸부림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의 흉내를 내느라고 세월을 다 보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다양성은 사라져버리고 마치 힘 있는 사람이 어느 옷을 입고 있으면 모두가 그 옷으로 갈아입어서 똑같은 옷을 입는 것과 같은 것이죠. 이 같은 인생의 마지막은 후회와 헛됨의 한숨만 남는 것입니다. 자기의 삶을 살지 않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 같은 잘못된 인본주의 문화에서 나와서 하나님이 주신 행복의 질서들을 회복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인본주의 결과를 가장 잘 설명하고 있는 말씀을 보면 디모데후서 3장 1절 5절을 보면은 우리가 본문에 읽었습니다만 네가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니 사람들은 자기를 사랑하며 또 돈을 사랑하며 자긍하며 교만하며 훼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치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참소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반하여 팔며 조급하며 자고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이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는 자니 이 같은 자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계시록 18장 2절 4절에도 보면은 힘센 음성으로 외쳐 가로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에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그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를 인하여 만국이 무너졌으며 또 땅의 왕들이 그로 더불어 음행하였으며 땅의 상구들도 그 사치의 세력을 인하여 치부하였도다 하더라. 또 내가 들으니 하늘로서 다른 음성이 나서 가로되 내 백성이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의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제6과 우리 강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